안녕하세요. 작은 새와 함께하는 성경 히브리어 134번째 시간입니다. 오늘도 바른 연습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줄입니다. 아프, 구프, 다프, 호프, 두 번째 줄입니다. 소프, 오프, 자프 Sof. 첫 번째, uh, uh, ours, has, less, 두 번째 주입니다. Ah, ah, h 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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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 s h ah, Roz. 첫 번째 줄입니다 아, 포 아, 프 아, 즈 아, 즈 아, 프 아, 프 에자 두번째 줄입다다 에즈 하프 kh khiz khaz suf suf 세 번째 줄입니다. ziz ziz zaf zaf khaz vuz n e v e r t h e s s 입니다 rules sair a r i s e ave off kef goof 마지막 줄입니다. tove d a f hove hof solve 소프 아브 네 이렇게 해서 발음 연습 함께 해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.